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짜장면과 짬뽕 맛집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중국집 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12군데 식당입니다. 무더운 여름철 시원한 냉면이나 보양식을 많이 먹게 되는데 이 짬뽕과 짜장면은 날씨와 상관없이 주기적으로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곳은 일산에서 가장 핫하고 웨이팅이 심한 곳인 대박각입니다. 무조건 오픈 전에 가서 줄 서야 먹을 수 있는 곳이고요. 간짜장부터 짬뽕, 탕수육까지 모든 음식이 다 맛있는 대박각입니다. 마두에서 주엽으로 이전해 왔고요. 대박각의 시그니처 메뉴인 삼성 간짜장입니다. 주문 즉시 제대로 볶아서 나온 간짜장이고요. 양도 넉넉한 편입니다. 불향과 불맛을 느낄 수 있는 간짜장으로 일산의 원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면발 먹고 남은 양념에 밥 비벼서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웨이팅만 없으면 매일 가서 먹고 싶은 간짜장이기도 합니다. 대박가게 흑돼지 탕수육도 아주 별미입니다. 두툼한 돼지고기를 바로 튀겨서 내어주는데 식감 좋게 맛있습니다. 탕수육 좋아한다고 하면 꼭 한번 먹어봐야 할 음식입니다. 찐 소고기 짬뽕도 인기 메뉴인데요. 정말 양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소고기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식감 좋은 면발까지 아주 맛있습니다. 소고기 짬뽕은 국물도 얼큰하니 좋고 술안주 삼아 먹어도 맛있는 짬뽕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남은 국물에 밥 말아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대화동에 위치해 있는 고간짬뽕입니다. 고간짬뽕은 대박가게 대안으로 아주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긴 간짬뽕이 있어서 좋습니다. 간짬뽕은 주로 파주가야 먹을 수 있는데 고간짬뽕의 간짬뽕 아주 맛있습니다. 재료들도 좋고 불맛나게 제대로 잘 볶아져서 나왔습니다. 몇 끼 선택해서 먹으면 취향에 딱 맞는 간짬뽕을 맛볼 수 있습니다. 간짬뽕 너무 좋고 반줄 만두는 그냥 무난하게 먹기 괜찮았습니다. 육짬뽕도 차돌짬뽕으로 양도 넉넉하고 국물부터 아주 끝내줍니다. 면발의 식감도 좋고 고기도 좋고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가성비도 좋게 느껴지고 작은 가게지만 맛은 엄청납니다. 여러모로 마음에 드는 곳이고 간짜장도 맛있게 먹기 좋습니다. 간짜장에 계란 후라이가 없는 게 아쉽지만 가성비 좋게 진짜 잘 볶아졌습니다. 고간짬뽕 이곳은 미리 예약하고 방문하면 더 좋고요. 모든 메뉴가 맛있어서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일산에서 너무나 유명한 중식당 남궁입니다.
남궁은 단체 회식이나 모임 장소로 많이들 찾는 곳인데요. 꽤 격조 높은 식사하기 좋은 곳으로 아주 좋습니다. 모든 음식들이 평타 이상의 맛을 보여주고 있고 다양한 크기의 룸들이 있습니다. 군만두도 누구나 좋아할 맛있는 맛입니다. 남궁은 시즌별로 할인하는 메뉴들이 있는데요. 전 항상 할인 메뉴를 먹으러 가는 편입니다. 삼성 짜장면도 이 꾸덕하니 면발 식감 좋게 아주 맛있습니다. 식사나 후식용으로 먹기 딱 좋은 짜장면입니다. 겨울철에는 후포항에서 공수해오는 붉은 대게 메뉴들을 할인을 하는데요. 푸짐한 대게 짬뽕을 아주 맛있게 먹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국물도 좋고 추천하고 싶은 짬뽕이고요. 붉은 대게 볶음밥도 고스란히 맛있게 먹기 좋습니다. 여긴 무엇보다 좋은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게살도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쉽게 맛볼 수 없는 메뉴들 맛보러 가볼 만한 곳입니다. 저도 나중에 어머니 팔순을 이곳에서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고양시에서 가장 큰 규모의 남궁입니다. 일산에서 남궁과 더불어 모임하기 좋은 중식당이 바로 군원입니다. 군원, 이곳도 모든 음식들이 다 평타 이상으로 맛있는 곳입니다. 짜장면, 짬뽕, 볶음밥 다 맛있고요. 삼선 흰 짬뽕면을 겨울에 특히 좋아하는 군원입니다. 재료들 구성도 좋고 국물부터 면발까지 뭐 하나 부족할 게 없습니다. 그냥 짬뽕도 맛있지만 이런 백짬뽕도 맛있습니다. 25년째 영업 중인 이유가 있는 군원입니다. 군원은 여름철 중국 냉면도 맛있습니다. 역시나 재료나 구성 좋고 제대로 된 중국 냉면 한 그릇 맛볼 수 있습니다. 중국 냉면은 해장하기에도 좋고 색다른 별미를 맛볼 수 있습니다. 군원 이곳도 일산에서 추천하고 싶은 중국집입니다. 이어서 이 군원과 더불어 고양시에서 백짬뽕이 가장 맛있는 곳이 바로 행신동 향원입니다. 향원도 꽤 알려진 중식당입니다. 모든 메뉴들이 좋지만 특히 향원 짬뽕인 백짬뽕이 맛있습니다. 향원의 이 하얀 짬뽕은 국물이 깊으면서도 시원한 맛이 일품이고 해산물도 싱싱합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맛을 보여주는 백짬뽕이고요. 향원도 짬뽕부터 짜장면, 군만두, 탕수육까지 모든 음식이 다 맛있습니다. 고양시에서 꽤 오래된 향원인데요. 행신에서 꼭 한번 가볼 만한 맛집입니다.
이어서 대화동에 위치해 있는 중국집 칭찐입니다. 칭찐은 정말 숨은 맛집인데요. 상당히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메뉴가 많지는 않지만 가성비도 좋고 상당히 퀄리티 좋습니다. 칭찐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는 해물짬뽕입니다. 해물짬뽕에는 정말 다양한 싱싱한 해물이 들어가 있고 국물도 진국입니다. 호텔 수준의 맛있는 해물짬뽕 한 그릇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짬뽕이고요. 수제 군만두 또한 서울의 이품에서 전수받은 상당히 맛있는 군만두입니다. 군만두 피도 쫄깃하고 고기맛도 좋고 정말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두도 꼭 먹어보라고 추천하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칭찐은 볶음밥도 아주 수준급으로 내어주는데요. 고슬고슬하게 볶아진 볶음밥이 씹을수록 담백하면서도 고소합니다. 대화동 킨텍스 근처에서 꼭 한번 가봐야 할 칭찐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수타면이 아주 맛있는 정발산동 뿅의 전설입니다. 뿅의 전설은 꽤 오래된 곳으로 여전히 진하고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술 마시기에도 좋고 시그니처 메뉴인 해물짬뽕이 아주 맛있습니다. 해물짬뽕은 적당히 얼큰하며 싱싱한 해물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긴 무엇보다 쫄깃한 수타면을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게 아주 좋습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짬뽕 한 그릇 맛볼 수 있어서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뿅의 전설은 짬뽕 말고 짜장면도 꽤 맛있습니다. 짜장면의 면발도 수타 면발로 식감 좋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적당히 단맛 있고 고기랑 꽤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한때 열심히 다녔던 곳이고요. 탕수육까지 먹어주면 두 명이서 완벽한 식사하기 좋습니다. 탕수육도 신선한 고기를 바로 튀겨서 내어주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일산에서 수타 면발을 맛보고 싶다면 꼭 한번 가봐야 할 곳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풍동에 위치해 있는 짬뽕천국입니다. 짬뽕천국, 여기도 숨은 맛집 같은 곳인데요. 정말 맛있는 짬뽕 한 그릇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고기와 해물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고기 해물 짬뽕을 먹어줬는데요. 양도 좋고 얼큰한 국물부터 고기와 해산물까지 내용물들 아주 좋았습니다. 면발도 맛있고 뭐 하나 부족할 게 없는 짬뽕 한 그릇입니다. 이 짬뽕천국 여기도 짬뽕 먹으러 꼭 한 번쯤 가볼 만한 짬뽕 맛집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일산동에 위치해 있는 호사입니다. 호사 이곳은 작년부터 뜨고 있는 짬뽕 맛집인데요. 가성비 좋게 맛있는 짬뽕 먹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먼저 짜장면을 주문해 봤습니다.
여긴 계란 후라이 인심이 좋은 게 아주 좋습니다. 짜장면도 적당히 단맛 있게 맛이 좋습니다. 이 짜장면 한 그릇 아들이 맛있다며 잘 먹었고요. 이 호사의 시그니처인 짬뽕입니다. 상당히 맛있다고 소문난 짬뽕인데요. 이 불향과 불맛을 느낄 수 있고 양도 넉넉합니다. 다른 곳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 맛은 아주 출중합니다. 짬뽕에 고기도 있고 구성도 좋고 뭐 하나 부족할 게 없습니다. 여기는 웍질이 좋기 때문에 볶음밥도 주문해서 먹어봤습니다. 볶음밥도 상당히 퀄리티 있게 잘 볶아져서 나왔습니다. 고슬고슬한 볶음밥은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는 게 아주 맛있습니다. 작은 가게지만 대단한 곳이고요. 이 깐풍기도 먹어봤는데요. 매콤한 깐풍기도 좋았습니다. 이 깐풍기 이거 술안주 삼아 먹기 딱 좋았습니다. 호사의 군만두 또한 아주 잘 튀겨져서 맛있었습니다. 일산에서 꼭 한 번쯤 가볼 만한 호사 중국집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중산동에서 아주 유명한 화림입니다. 중국집 화림은 고급스러운 중식당으로 가족 모임 하기에도 좋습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고 식사하기 좋았습니다. 이 짜장면인데요. 짜장의 소스가 꾸덕하니 진하게 맛있습니다. 일반적인 짜장면에 비해서 퀄리티 좋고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면발의 식감도 좋고 짜장 소스도 맛있어서 밥 비벼 먹어도 좋습니다. 짬뽕인데요. 일반적인 해물짬뽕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짬뽕의 내용물들은 풍부한 편이고 적당히 얼큰한 국물이 좋습니다. 역시나 짬뽕도 퀄리티 좋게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 차돌 해물 짬뽕인데요. 그냥 짬뽕에 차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양이 더 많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중산동에서 중식 먹고 싶다고 하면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대화동에 위치해 있는 중국집 동채입니다. 동채 이곳도 숨은 맛집 같은 곳인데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코스로 드시면 더 좋은 곳입니다. 유산슬인데요. 동채 이곳은 좋은 재료들을 잘 손질해서 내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들 퀄리티도 좋고 맛있습니다. 팔보채도 해산물 깔끔하니 소스의 진한 맛이 일품입니다. 동채 이곳은 유독 어르신들이 많이 오는 편인데요. 그만큼 속 편한 음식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탕수육도 신선한 고기를 바로 튀겨내서 소스와 함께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고추 잡채랑 꽃빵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동채 이곳도 웍질이 좋은 곳으로 수준 높은 음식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동채 이곳은 짬뽕과 짜장면도 맛있습니다. 특히 간짜장이 맛있는 곳이고 이 짬뽕도 국물 좋게 깔끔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간짜장 먹으러 한 번쯤 가볼 만한 동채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라페스타에 위치해 있는 황룡루입니다. 이곳은 가성비 좋게 짬뽕이나 짜장면 먹기 좋은 곳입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고 계란 후라이를 셀프로 먹을 수 있는 게 아주 좋습니다. 차돌 짬뽕 양 많고 분량 있게 가득 나왔습니다. 적당히 얼큰한 국물도 좋고 꽤 만족스러운 차돌 짬뽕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방문하시면 굴짬뽕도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굴맛이 잘 느껴지는 굴짬뽕 한 그릇을 맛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간짜장도 맛있는 곳으로 가성비 좋게 맛볼 수가 있습니다. 갓 볶아내서 내어주는 소스와 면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라페스타 쪽에서 짬뽕이랑 짜장면 먹으러 가볼 만한 황용루입니다. 여기는 서비스도 좋아서 식사나 술 한잔하러 종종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2곳의 중국집을 보셨는데요. 아직 소개 못한 곳들도 있지만 짬뽕이랑 짜장면이랑 맛있다고 생각하는 곳입니다. 시간 되실 때 한 번쯤 가보면 좋을 곳들이고요. 각 식당의 자세한 영상은 제 채널에 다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항상 제 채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